지금 여러분께서는 BBS 불교방송 무명을 밝히고를 듣고 계십니다. 불교계의 다양한 소식과 화제 인물을 만나보는 시간, 진행의 이명학 아나운서입니다.
네, 4월 19일 금요일에 무명을 밝히고 이부 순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손쉽게 할 수 있는 수행과 명상법들 자세하게 전해드리고 또 청취자분들의 궁금증도 함께 풀어드리고 있죠. 지금은 수행시대 시간입니다. 매주 금요일 이 시간 수행에 대한 현상, 질문들 보내주신 분들께 책 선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운 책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묘원법사님의 집착할 것이 없어 행복하다 책 선물 준비했습니다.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정보 이용료 부과되는 샵 2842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로 많은 질문 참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집착할 것이 없어 행복한다 책 선물 샵 2842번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많은 사연들 보내주셨는데 오늘 축하 사연 하나 있네요. 5475번님, 무명을 밝히고 불교방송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절에 가서 61번째 생일 불공을 드리고 아이들과 함께 점심 먹고 집에 와서 무명을 밝히고 들으면서 출석을 했습니다. <laughs> 라고 보내주셨네요. 조순자 불자님 생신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이런 축하 사연도 좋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 수행에 관련된 질문도 좋습니다. 샵 2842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로 많이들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 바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 쉽고 바른 수행과 명상법들 전해주시기 위해서 사단법인 상좌불교 한국명상원의 원장이신 묘원법사님 오늘 스튜디오에 직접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법사님.
네, 안녕하세요.
예, 저희가 서두 부분에는 항상 여러분들 사연, 지난주에 보내주신 사연들 질문에 답해드리는 시간 갖고 있는데요. 오늘도 역시 몇 가지 사연 짚어드리고 그다음에 또 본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3837번님이 보내주신 내용인데요. 저는 염불 수행을 하는 불자입니다. 이 묵언 염불과 명상을 동시에 수행해도 좋을지라고 질문을 보내주셨네요.
네, 염불과 명상을 함께 수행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염불 수행을 하십시오. 그래서 염불 수행으로 생긴 집중력을 얻은 뒤에 염불이 끝나면 조용히 이제 호흡을 지켜보는 수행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때 호흡을 볼 때에는 코에 있는 호흡을 알아차려도 좋고요. 가슴이나 배에서 일어나고 꺼지는 움직임을 알아차려도 좋습니다.
코나 가슴이나 배에서 일어나는 호흡의 위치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네.
왜냐하면은 의외로 보려고 하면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몸의 어느 곳이나 가장 강하게 일어나는 장소에서 알아차리면 도움이 돼요. 네. 만약 코에서 호흡을 알아차릴 때는 들숨, 날숨 이렇게 알아차리세요.
네.
이런 그 명칭이 이 대상을 겨냥하는 데 도움이 돼요. 들숨, 날숨 하면서 코끝에 마음을 두고 바람이 들어가고 나가는 것을 주의 깊게 알아차리면 되겠어요. 이렇게 알아차리면 처음에는 들어갈 때 차가운 바람이 들어가고 나올 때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상당히 집중이 된 거예요.
네.
네. 그리고 가슴이나 배에서 움직임을 알아차릴 때는 들숨과 날숨으로 하지 말고 일어남, 꺼짐 이렇게 알아차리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호흡을 어느 위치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그 대상이 가지고 있는 실제하는 성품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배 같은 데서는 수축 팽창하는 느낌이거든요. 부풀었다 꺼졌다.
네.
그래서 일어남 꺼짐으로 알아차리는 게 좋겠어요. 그리고 호흡을 알아차릴 때는 인위적으로 개입을 하지 말고 저 스스로 일어나고 꺼지는 현상을 지켜봐야 돼요. 개입하면 안 돼요.
네.
개입하면은 자기가 호흡을 만들게 돼요.
하하.
그러면 매우 피곤하다든가 몸의 리듬이 깨져서 건강을 해칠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의 상태의 호흡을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3837번님, 이 묵언염불과 명상 동시에 가능하다는 말씀 전해드렸습니다. 계속해서 한 번 더 소개드리겠습니다. 8926번님 보내주신 내용인데요. 안녕하십니까. 청산처럼 맑은 마음을 품고 살려면은 명상을 해야 될까요? 명상을 하는 중에 잡념이 자꾸 생깁니다. 이런 잡념은 어떻게 없애야 할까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이 잡념, 명상 수행뿐만 아니라 좌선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호소하시는 그런 어려움인데요.
네. 그 청산에 구름이 끼었네요. <laughs> 근데 청산은 항상 맑지를 않아요.
<laughs>
구름이 끼죠. 그건 당연한 거예요.
네. 네.
그 청산처럼 맑은 마음을 가지려면 먼저 몸과 마음이 청정해야 돼요. 몸과 마음이 청정해지려면 감각기관이 감각 대상과 부딪힐 때 있는 그대로 알아차려야 돼요. 예를 들면 눈이 대상을 볼 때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을 청정하다고 그래요.
네.
우리는 청정이 맑고 깨끗하다는 말인데 관념적으로 이해하기가 쉬워요. 그걸 실제로 구현하기 위해서는 눈이 볼 때 좋다 싫다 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청정이에요.
아하.
귀가 소리를 들을 때 좋다 싫다 하지 않고 그냥 듣는 것. 그 다음에 코가 냄새를 맡을 때 있는 그대로 냄새를 맡는 것이 청정이에요. 또 혀가 음식을 맛볼 때 맛없다 맛있다 하지 말고 그냥 그 맛으로 알고 먹는 것이 청정이에요.
음.
또 몸이 접촉할 때 접촉하는 대상을 그대로 아는 것도 청정이에요. 이렇게 눈이 대상을 볼 때, 귀가 소리를 들을 때, 코가 냄새를 맡을 때, 혀가 맛을 볼 때 좋다 싫다라고 반응하지 않는 상태를 청정하다라고 그래요.
음.
그래서 이것을 줄여서 말하면은 감각기관이 감각 대상에 부딪힐 때 좋다 싫다 호불호를 하지 않고 그냥 거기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을 청정이라고 그래요. 불교의 청정 이런 뜻이 있어요.
네. 아하. 음.
그러니까 우리가 청정하고 싶어도 있는 그대로 보지 않기 때문에 망상이 들어오는 거예요. 청정하면 망상이 안 들어와요.
음. 음. 아하.
네, 대상을 정확하게 겨냥하고 겨냥한 알아차림을 지속할 때 청정해지거든요.
음. 네.
그럼 망상이 안 들어와요.
아하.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보지 않기 때문에 망상이 들어오는 거예요.
음.
망상이 들어오도록 자기가 문을 열고 있어요. 네네.
네.
그거 망상이 그냥 괜히 들어오는 거 아닙니다. 조건이 성숙돼서 생기는 거예요.
음. 음음.
그래서 망상을 한다는 것은 눈이 대상을 볼 때 온전하게 보지 않고 딴 마음으로 딴 생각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무엇을 하거나 대상을 겨냥할 때 먼저 공손하게 마음을 모아서 정확하게 겨냥해야 돼요. 이게 청정이에요.
음. 네.
이것을 마치 화살을 쏘는 사람이 과녁을 겨냥하는 것과 같다라고 그래요.
아하. 예.
과녁을 향해서 정확하게 하면은 그때 틈새가 안 생겨요.
네.
그리고 조금 있다가 이렇게 대상과 아는 마음이 일치해야지 대상 따로 아는 마음 따로 서로 일치가 안 되면 작은 틈새로 망상이 들어와요.
음.
네.
음음.
가령 예를 들면요. 호흡도 일어남 꺼짐, 일어남 꺼짐으로 계속 지켜보면은 망상이 안 들어오는데 일어남 꺼짐 사이에 작은 휴지, 쉼이 있어요.
네.
제가 망상이 들어오는 구멍을 봤더니 일어남 꺼짐하고 짧은 순간에 호흡과 호흡 사이에 쉬는 틈이 있어요.
음. 하하. 네.
그때 졸음이 오거나 망상이 들어오는 것을 제가 발견했어요.
아하.
틈새가 있으면 그래요.
음. 음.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망상을 문제 삼지 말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돼요.
음.
망상을 하지 않는 상태가 되려면 수행을 해서 집중력이 생겨야 돼요.
네.
그때는 망상을 하고 싶어도 안 해요.
음.
그때까지는 망상을 벗삼아서 그냥 계속 알아차리셔야 돼요.
음.
수행에서 망상을 깊은 무지라고 하거든요.
망상할 때는 깨어있지 않는 상태라서 탐욕, 성냄, 어리석음의 지배를 받아요. 이런 때는 지금 망상하고 있네? 라고 알아차리면 새로 알아차리는 마음이 지혜로 바뀌어서 망상은 사라져요.
네.
그러면은 망상이 사라졌을 때 반드시 그 이후에 호흡이라는 분명한 대상을 잡아야 돼요.
아하.
네. 망상하네 라고 알아차리고 또 틈을 주면 안 돼요. 바로 몸으로 와서 몸의 느낌이나 호흡을 겨냥하면은 그때 또 틈새가 생기지 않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정확하게 겨냥해서 틈새를 없애야 되는 건데 정확하게 겨냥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틈새는 생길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망상도 불가피한 대상입니다.
네.
그래서 망상은 알아차릴 법이에요. 망상을 법으로 보세요.
네.
네, 그러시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8926번님, 잡념 어떻게 없앨까? 지금 자세한 설명 들으셨습니다. 아, 요거 지금 막 들어온 사연인데요. 0885번님, 저희가 이제 망상하고 같이 들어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고통인데, 이분께서도 참선을 하다가 다리가 아플 때는 참고서 계속 참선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아플 때마다 다리를 좀 이렇게 자꾸 바꿔줘서 그 아픈 걸 좀 풀어줘도 되는 건지 궁금하다라고.
네. 두 가지입니다.
네.
통증을 보지 마시고요.
네.
통증 때문에 싫어한 마음을 보고 통증 속으로 들어가 보세요. 이제 참선하는 것을 중지하고 통증이 나타났잖아요.
네.
그럼 그게 참선의 대상이에요. 네, 실지하는 현상이니까.
고통을 느끼는 그 마음. 예.
네, 고통을 느끼는 그 마음을 보고 이제 고통 속으로 들어가면 돼요.
아하.
네, 그러면 찌르고 당기고 화끈거리는 느낌들이 있어요.
네.
그럼 그건 견딜만 해요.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견딜 수 있으면 견디는 것이 유익해요.
아하.
왜냐하면 인내하잖아요.
음.
그래도 안 되면은 자세를 바꾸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스승에 따라서 한 시간에 자세를 3번 이상 또 못 바꾸게 하신 스승도 계세요.
아.
자꾸 바꿔요.
음.
자꾸 바꾸면은 탐욕과 성냄 어리석음이 들어가 있어요. 화내고 바꾸는 거예요, 자세를.
음. 어허.
네, 신경질적으로 바꾸고 그것이 어리석음이거든요.
네. 음음.
그래서 미세한 어리석음이기 때문에 그것을 어리석음인지 몰라요. 그래서 참을 수 있는 한 참아보고, 참을 때는 고통 때문에 괴로워하는 마음을 보시고 고통 속으로 들어가서 고통을 보지 마시고 실지하는 성품, 고통이 찌르고 당기고 뭐 저리고 그런 거거든요.
음. 네. 네.
그걸 보면은 의외로 견딜만 해요.
아하.
네. 그리고 만약 자세를 바꿀 때에는 탐욕, 성냄, 어리석음으로 바꾸지 말고 자세를 바꾸려는 의도, 그리고 바꿀 때 천천히 알아차리면서 이렇게 움직이고, 그리고 자세를 바꾸면은 씻은 듯이 통증이 사라지거든요.
음. 네. 음음. 음. 네.
그러면은 통증 자세를 안 바꾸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고 자세를 바꿈으로 인해서 통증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이라고 알면은 무상의 법을 볼 수가 있어요.
아하, 네.
통증을 통해서. 그러니까 통증도 알아차릴 대상이므로 절대 싸우면 안 돼요.
예.
지금 통증은 와서 보라고 나타난 법이거든요. 그거 가서 봐줘야 돼요.
아하.
적대시하면 안 돼요. 아까 망상이다 뭐다 졸음이다 그 법이 나타난 거예요.
졸음이다, 고통이다, 이런.
그러면은 아이고 오셨어?
아하.
아이고 올만해서 오셨네라고 자애로운 마음으로 받아들여서 지켜봐야지 수행은 맞서서 싸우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네. 아하.
투사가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든지 아 오셨네 라고 하면 내 마음이 눈 녹듯이 녹아버리면은 견딜만 해요. 싸우니까 더 괴로워서 그것이 통증도 불이 있는데 내 마음이 불이 붙으니까 두 개의 불이 더 붙어서 상승 효과가 있어요.
하하. 그렇죠.
이거 참 이해하셔야 돼요.
그렇습니다.
네네.
예. 저희 시간에 이제 뭐 계속 이런 망상이나 또 통증이나 졸음이나 이런 그 수행하시는 데 있어서 어려운 점들 많이 호소해 주시는데 묘원스님 말씀 설명 좀 잘 들으시면서 함께 잘 받아들이시면서 수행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사연 설명들 대답은 좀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이제 본 내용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대념처경의 그 느낌을 알아차리는 수행에 대해서 쭉 살펴드리고 있는데 부처님께서 밝히신 세 가지 느낌, 그 즐거운 느낌과 괴로운 느낌, 그리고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느낌, 이 세 가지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이제 즐거운 느낌, 괴로운 느낌들은 많은 분들이 쉽게 이해하시는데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느낌, 이 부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참 난감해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이게 그 모든 수행자들이 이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불고불락, 덤덤한 느낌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 난해하게 생각해요.
네.
경전 주석서에서도 이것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즐거운 느낌은 행복이고 괴로운 느낌은 불행입니다.
네.
그리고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느낌은 이름 그대로 중립적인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느낌을 덤덤한 느낌이라고 말을 해요. 주석서에서도 덤덤한 느낌에 대해서 말하기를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은 설명하기가 어렵고 모호하고 불분명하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느낌은 즐거움이 없고 그렇다고 괴로움도 없는 상태의 중립적인 느낌이라고 이해하시는 게 좋겠어요.
네.
그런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은 덤덤한 느낌이라고 하는 이 중립적인 느낌이 반드시 중립이라는 평등의 의미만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이 어려운 점이에요. 네. 이게 매우 심오한 이야기인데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느낌을 빨리어로는 우페카 웨다나라고 그래요.
네.
여기서 우페카는 평등, 중도, 중립 그런 뜻이거든요. 그런데 웨다나는 느낌이에요.
네.
여기서 평등이라고 할 때 우페카라는 말이 주석서에서 제가 요약을 해보니까 10가지가 있어요. 평등이란 말이 예, 여러 가지 그 집중의 평등, 뭐의 평등, 뭐 여러 가지 평등이 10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느낌에 관한 평등이라는 말이 있어요.
네. 네.
우페카 웨다나라고 할 때. 그래서 10가지 중에 9가지는 중도, 평등이라는 뜻으로 쓰이는데 느낌이라고 할 때는 평등의 느낌이라고 하지 않고 유독 느낌에서만 무지의 느낌이라고 그래요. 제가 이거 이해하는데 5년이 걸렸어요. 네.
그러니까 우페카가 웨다나라고 하는 말과 같이 이렇게 붙어 있을 때는, 예.
왜 이상하다. 같이 붙으면은 우페카가 무지로 바뀌어버려요.
평등이 아니라 무지로.
예, 무지로 바뀌어버려요.
아하.
이게 굉장히 어려운 얘기고 느낌을 받아들이는데 이것을 반드시 이해해야 돼요.
여기서 무지라는 건 뭘 이렇게 모르고 있다라는 그런, 예.
모르고 있다요. 예. 근데 왜 그런가 하면은 이때 우페카라는 말을 제가 이제 한 5년 만에 우연히 우페카란 말을 자료조사를 하는데 평등, 중립, 평등이라는데 저 끝 한 귀퉁이에 무관심이라는 말이 있어요.
네. 아하.
네.
예.
그러니까 무관심이 무지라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어봐요.
네.
어떤 분이 저한테 상담을 하시는데 제가 무심히 이제 시어머니예요. 그냥 뭐 그 고부간에 그 심각한 갈등이 있으세요.
네.
그러니까 오래간만에 만나서 아, 시어머니 잘 계세요. 그랬더니 아, 나 몰라요. 관심 없어요.
어허.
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바로 지적을 했어요. 관심이 없는 척하는 것이지 관심이 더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그런 관심이 있어도 관심이 없는 척하는 그런 무관심이 있고 바보 같아서 아예 생각도 안 하는 <laughs> 무관심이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느낌이 있지만은 느낌이라고 알지 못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것을 무관심한 느낌, 무지의 느낌이라고 그래요.
네.
왜냐하면요. 느낌이 있는 것을 알아차리면 갈애가 안 생기잖아요.
그렇죠.
네. 느낌을 느낌으로 알아차리지 못하기 때문에 갈애로 넘어가니까 그것 자체가 무지예요. 지금 시작은 느낌이거든요.
네.
근데 느낌을 알아차리지 못하면 반드시 더 좋은 느낌을 원한다고요. 그럼 필경 갈애로 넘어가도록 돼 있어요.
어허.
그러니까 단초는 느낌이고 느낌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상태에서부터 윤회가 갈애와 집착, 업의 생성과 미래의 생이 생기는 거예요.
네.
시작은 느낌이에요.
네.
살고 있는 동안 우리는 느끼니까.
아하.
그래서 이 느낌을 알아차리지 못할 때 이것은 무지의 느낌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무지는 무관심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무관심은 대상을 바르게 인식하지 못하고 방치한 상태예요.
네.
그래서 알아차림이 없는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덤덤한 느낌이라는 것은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느낌이면서 알아차림이 없기 때문에 무지한 상태의 느낌이라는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깊은 뜻이 있더라고요. 제가 수행을 하면서 5년 만에 이걸 알았다니까요.
네.
그래서 덤덤한 느낌이라고 할 때는 바보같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 멍청한 상태. 예. 이것이 호불호도 모르고 그냥 멍하니 그 어리석음의 상태에서 그냥 혼돈 상태, 그것을 무지의 느낌이라고 그래요.
네.
그런데 여기서 알아차림이 없는 느낌을 무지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럼 알아차림이 있는 덤덤한 느낌은 뭘까요? 고요함이에요.
아하.
네네네네. 그러니까 같은 것이라도 알아차림이 있으면 금으로 바뀌고 알아차림이 없으면 그냥 돌멩이에요.
네.
네네. 그래서 우리가 멍청한 상태의 느낌을 느끼는 것보다 알아차려서 고요한 느낌을 느끼면은 얼마나 유익해요.
아하.
그래서 예를 들어서 즐거운 느낌이 일어났을 때는 희열이 일어나면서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즐거운 느낌을 알아차리고 얼른 가슴으로 가서 벅찬 희열을 느끼면은 느낌을 보는 수행을 하는 거예요.
네.
즐거운 느낌을 아는 마음을 보고, 그리고 괴로운 느낌이 일어났을 때 가슴이 두근거리고 무겁고 쪼이잖아요.
네.
우리가 무슨 그 잘못한 일이 있으면 콩닥거리잖아요.
예.
그래서 그때에도 괴로운 마음을 보고 가슴으로 가서 콩닥거리고 두근거리는 느낌을 보면 돼요.
알아차리는 거죠.
네네네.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뒤에 덤덤한 느낌이 일어났을 때는 멍청한 상태로 현실을 자각하지 못하는 상태이니까 덤덤한 마음을 알아차리고 가슴으로 가서 고요한 느낌을 알아차리면은 여러분들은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네. 예. 오늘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벌써 다 돼서요. 아쉽지만 다음 주 금요일을 기약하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묘원법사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